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의 주인공은 도마잖아요. 우리가 흔히 의심 많은 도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어, 여러분과 함께 읽으면서 만약에 도마가 아니었다면 우리가 오늘 이 이야기를 어떻게 알았을까, 알 수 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마의 의심이 결국은 저나 여러분 부활신앙의 어떤 확신으로 돌아오는 예, 그런 놀라운 어, 이야기를 전해 주어서 저는 얼마나 이 본문이 고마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흔히들 뭐 의심 많은 도마라고, 어, 혹은 디두모, 디두모가 쌍둥이란 뜻이거든요. 쌍둥이 도마 뭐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오늘 이 도마 이야기를 통해서 어, 기독교 신앙의 핵심인 예, 우리 십자가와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여러분 도마에 대해서는 재밌는 이야기가 많아요. 이제 도마복음 이, 이 이야기도 있지만, 이 도마가 원래 이 이야기니까 이야기로 들으세요. 진짜로 도마가 그랬나 하면 안 됩니다. <laughs> 하여간 이 도마라고 하는 사람 굉장히 좀 그 관심을 끌었던 것 같죠. 그래서 도마가 원래 목수였답니다. 예, 성경에는 없는 이야기예요. <laughs> 도마가 원래 목수였는데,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도마가 어디로 갔느냐면 인도로 갔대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래서 마침 그때 그 인도를 다스리던 왕이 군타포로스라고 하는 왕이었는데요. 이 군타포로스 왕이 목수인 줄 알고 도마에게 자신의 왕궁을 좀 지어달라고 많은 양의 돈을 주었답니다. 근데 도마는 그 돈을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위해서 다 써버렸죠. 왕을 찾아가서 돈이 좀 더 필요하다. 그래서 두 번째로 또 돈을 또 많이 타냈대요. 어느 날 이제 왕이 이제는 다 지었는가 했더니 다 지었다고 하더랍니다. 그리고 그러자 왕이 이제 좀 보여달라 그러니까 보여줄 수 없다고 그랬대요. 왕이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도마의 왈, 도마의 대답. 아, 저는 당신의 왕궁을 하늘에 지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왕이 분노했겠죠. <laughs> 그래서 도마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어느 날 이 왕의 동생이 병들어 죽게 됐답니다. 죽었어요. 근데 며칠 있다가 다시 깨어난 겁니다. 그리고는 깨어나자마자 그 첫 마디가 자기 형인 왕에게, 형, 그 하늘에 지어놓은 그 궁궐을 나한테 파시오 이랬다는 거 아니겠어요? 너무 근사하고 너무 멋지더라고. 아, 그래서 그 왕이 이제 큰 깨달음을 얻고 그 형제가 다 이제 죽는 날까지 가난한 자와 병든 자를 위해서 살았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입니다. <laughs> 믿거나 말거나지만 어, 생각이 좀 오래 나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궁전은 하늘에 짓는 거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어, 여기에 짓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외경서입니다만 집회서에는 에, 세상은 다리와 같다. 현명한 자는 다리를 건너가지 거기에다가 집을 짓지 않는다. 뭐 이런 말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도마 이야기고 또 예수님 또 그 부활 이야기를 하려니까 제가 엉뚱한 이야기가 하나 재미나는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소설가 김훈 선생이 칼의 노래라고 하는 그 책에서 이제 나중에 그의 후기 고백이죠. 이렇게 말합니다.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혹은 버려진 섬마다 꽃은 피었다. 꽃이 피었다가 맞을까? 꽃은 피었다가 맞을까? 과연 아, 이 뭐랄까요? 작가의 어떤 감정이 어디에 들어가 있을까? 그러니까 이 조사인 이냐 은이냐를 가지고 고민했다는 대목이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어떤 분, 우리 기독교계의 어떤 분은 어, 믿음이 뭐냐? 우리가 뭐 하나님께 열심히 하는 것이 우리 믿음인, 믿음이라 생각하지만 아니다. 믿는 것, 결국 신앙의 본질은 우리가 하나님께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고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 이런 말씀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깨냐 이냐가 다른 거죠. 하나님께 열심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열심이냐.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찾아오시는 이야기지 사람이 하나님을 찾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원의 핵심과 방점은 하나님께 있는 거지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은 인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생각하고 상상하고 그리워하면서 만약에 하나님이 계신다면 이런 하나님이실 거야 라고 이렇게 상상하는 부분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어떻게 찾아오셨는가, 즉 주체가 하나님께 있는 거지 인간에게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앙과 믿음의 뿌리가 우리 안에서 촉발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죠. 이게 굉장히 여러분 큰 차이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은 뭘까요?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아, 뭐 도덕적인 가르침, 또 뭐 어떤 그 좋은 이야기, 또 거기 살던 사람들의 다이나믹한 어떤 그 삶의 모습 다 있죠. 하지만 결국은 성경이 가르치는 바는 뚜렷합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약성경을 읽어보면 십자가와 부활을 빼놓고는 이야기가 안 됩니다. 이 십자가와 부활만이 핵심인 거예요. 오늘 도마 이야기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합니다. 이 십자가와 부활 사건, 특별히 부활 사건에 저나 여러분이 품고 있는 의심을 다 보여주는 본문이 바로 오늘 도마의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십 절에 보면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 쌍둥이란 뜻입니다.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이후에 나타나셨을 때 도마는 없었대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도마가 없었기 때문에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남겨진 겁니다. 자, 도마는 없었는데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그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아니하고는 믿지 않겠다. 즉 내가 경험하지 않고서는 나는 안 믿겠다, 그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어쩌면 우리들의 생각 아닙니까? 우리들의 믿음 아닙니까? 내가 경험해야만 나는 믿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뭡니까? 부활 사건이에요.
지금 도마가 내가 만져보고 내가 경험해 보아야만 나는 믿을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건이 뭘 가지고 이야기를 하냐면 부활 사건을 가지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본질적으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시대에서 경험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현실 세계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것이 부활 사건이에요. 근데 오늘 도마는 현실 세계의 눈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그것을 보고 싶어 합니다. 믿음은 봄의 문제거든요. 오늘 우리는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이 믿음의 뿌리가 달라지는데, 오늘 도마는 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직접 봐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이십팔 절에 보니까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셨다 그래요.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들어오신 거죠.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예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는 이십칠 절에 보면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께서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도마야, 네 원이 그렇다면 직접 네가 네 손가락을 가지고 한번 내 옆구리에 넣어보렴, 내 손을 만져보렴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 주님의 말씀은 뭐냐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네가 그렇게 체험하기를 원하니 체험하고서 어떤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믿음을 갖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도마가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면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성경에서 이 부분밖에 없어요. 오늘 도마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가 곧 하나님임을 고백해 하시잖아요. 이게 놀라운 선언입니다. 아닙니다, 예수님. 안 그래도 됩니다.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잖아요. 하나님의 능력만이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자 오늘 예수님은 도마의 그 이야기를 듣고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안 보고 믿는 자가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게 믿음의 뿌리입니다. 그러면 안 보고 믿는다는 말이 여러분 뭘까요? 저와 여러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실 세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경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예수께서는 보지 아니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이야기하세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뿌리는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세요. 초대교인들의 관심은 오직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특별히 부활 사건입니다. 그때 당시에 얼마나 그리스의 철학도 있고 또 세상을 가르치는 여러 가지 가르침이 많았습니까? 도덕도 있고 윤리도 있고 뭐 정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나 여러분, 오직 예수 믿는 초대교회는 부활 사건에만 집중되어 있어요. 왜 부활 사건일까? 부활 사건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부활 사건은 감추어져 있죠.
저도 어렸을 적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아니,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 나타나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대제사장들 앞에 나타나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말이에요. 그들이 얼마나 화들짝 놀랐겠습니까? 그들이 정말 기가 막히게 하지 않았겠어요? 아니, 내가 이런 분을 내가 십자가에 어, 매달라고 시켰다니, 혹은 내가 이런 분을 믿지 않았다니 얼마나 후회스럽겠어요. 그리고 정말로 만인의 증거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수께서는 그들 앞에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저나 여러분의 호기심에 부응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제자들과 오백의 형제들과 그리고 오늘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면, 네가 정원이라면 만져보라. 도마는 차마 만지지를 못하죠. 오히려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놀라운 신앙 고백으로 하게 될 때에 오늘 예수께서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안 보고 믿는 자가 복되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 보고 믿는 자가 복되다. 보지 않는다. 여기에 저나 여러분의 신앙의 핵심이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저나 여러분이 경험하는 현실 세계 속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생명의 현실이 무엇이냐, 부활이 무엇이냐, 영생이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에 성경은 저나 여러분에게 오늘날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현실을 가지고 답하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영원한 생명, 즉 실제적인 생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는 뜻은 이것은 단순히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부활 생명의 현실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 인간의 말로 설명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께서 도마에게 한 말씀 같지만 부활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목격하지 못하고 직접 만나지 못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그 말입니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는 이야기는 부활의 현실을 경험하지 못한 저희들에게 그 부활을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의 선언을, 초대교인들의 선포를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을 허물어야죠. 이성, 경험에 기초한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생명의 현실이라는 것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지금 이 현실 세계 속의 생명보다는 더 윗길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현실이 그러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교회라고 하는 것은 그 부활의 현실을 이야기하는 곳이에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누구나 보면 알 수 있는 것들을 나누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 교회의 가르침, 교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잘 살아볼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볼까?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아니면 세상의 어떤 지혜를 우리가 구해볼까? 이것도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 즉 성경의 가르침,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현실 속에서 경험할 수 없는 어떤 것, 즉 하나님만이 일으키신 그 생명사건을 우리가 믿고 나아간다는 겁니다. 성경인 그 생명사건에 대해서 그저 한 줄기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근데 부활의 문제는 이것이 증명 가능한 이야기냐? 증명 가능한 이야기가 아닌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문제가 실은 어려운 겁니다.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늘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우리도 뭐 몇 주 전에 부활주일을 지냈습니다만은 부활주일을 맞는 우리들의 마음이나 우리들의 생각이 여전히 현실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그 부활의 기쁨, 부활의 어떤 소망들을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우리는 보지 못했기 때문에 믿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믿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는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는 겁니다. 결국 이 말씀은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부활의 현실은 우리가 경험할 수 없고, 그래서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증명 가능한 것이 아니다 이야기입니다. 과학적인 어떤 논리를 가지고 혹은 뭐 이렇게 저나 여러분이 현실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합리적인 것을 가지고 설득할 수 있는 이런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 기독교 신앙이 어쩌면 딜레마가 있지만 어쩌면 여기에 위대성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보지 않고도 믿는 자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초기 기독교인들이 왜 그냥 어, 십자가와 부활에 매달렸는지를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어떤 도덕적인 가르침이나 사회적인 개혁이나 어떤 정신관념이나 사랑, 정의, 평화 같은 것을 그들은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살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마땅히 전쟁보다는 사랑과 평화로 나아가겠죠. 독점보다는 나눔으로 나아갈 것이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뭔가 좀 가난하고 연약하고 뭐 이런 사람들에게 좀 어떤 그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주는 어떤 멸시나 배타나 배척보다는 이렇게 포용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마땅한 삶의 윤리 아니겠어요? 근데 이러한 삶의 윤리는 기독교인뿐만이 아니라 그저 어, 다른 어떤 어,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다 공유할 수 있는 이야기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만의 독특성은 어디에서 드러나느냐? 그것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우리는 의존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만을 우리가 붙들고 있는 거예요. 예수 안에 일어난 일이 우리 신앙생활의 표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둠 속에 감추어 있죠. 어둠 속에 감춰진 비밀입니다. 눈을 크게 뜨지 않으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도마는 어둠 속에 있을 때 그걸 못 보았어요. 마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예수께서 그 눈을 밝혀주셨을 때 비로소 아, 이거였구나 깨달아서 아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 우리들에게도 부활의 현실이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은 부활의 현실을 살아간다고 말을 하죠. 그런데 과연 그 부활의 현실을 살아간다는 의미가 뭐냐 그 말입니다. 어쩌면 뭐 소리 없는 아우성 이런 공감각적 표현처럼 말이 안 맞는 건지도 몰라요. 부활의 현실이니라. 현실은 부활, 부활은 현실 속에서 경험할 수 없는 건데요. 근데 우리는 왜 부활의 현실을 살아간다고, 살아가야 한다고 말합니까? 그것은 예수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그 부활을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 여전히 우리의 어떤 그 소욕에 매여 있잖아요. 정욕에 매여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것을 걷어낼 수 있는 것, 즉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습관 따라서 살아가는 것들을 없앨 수 있는 것은 과연 어, 어떤 것이 저나 여러분을 생활의 관습으로부터 벗어나고 삶의 인력에서부터 이것을 끊어낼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인가, 즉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에 집중하게 만드는 것인가. 그것은 결국 예수 안에 일어났던 하나님의 생명사건에 우리들의 마음을 집중하는 겁니다. 뭐 목사님이지만 목회는 안 하고 시도 쓰시고 또 좋은 글을 많이 남기시는 분이 계세요. 고진아라고 하는 분인데요. 제가 군종 목사라면서 강원도 강릉에도 근무하고 원주에도 근무했었잖아요. 근데 이분이 아주 삶의 이력이 독특하게도 강원도에 가면 강릉에 사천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저 한과로 유명한 거기에서도 목회를 하시고 또 원주 치악산 밑에서도 사시고 그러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저도 굉장히 좀 그런데 마음이 끌렸던 분이기도 한데, 근데 이분이 쓴 시 가운데 기가 막힌 시가 있어요. 푸른 콩잎이라는 시인데요. 제가 그 시를 다 읽어드리면 좋겠지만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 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된장독에 구더기가 들끓잖아요. 그러니까 시인의 아내가 그 구더기를 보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겁니다. 어찌해야 이 구더기가 없어질까. 근데 어느 날 이 시인의 아내가 강낭콩잎을 잔뜩 따왔더래요. 강 건너 사는 노파 할머니에게 들었다면서 이것을 어, 이 구더기 위에 깔아놓으면, 아니 저 된장 위에 깔아놓으면 구더기가 다 올라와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이렇게 그 강낭콩잎을 된장 위에 깔아놓고 이제 한 사흘쯤 지났을까? 이 된장 뚜껑을 여는 그 아내의 눈길 따라 이렇게 가보니까 놀랍게도 이게 웬일입니까? 정말로 그 강낭콩잎 위에 구더기들이 다 올라와서 죽어 있더라는 것 아니겠어요? 그때 이제 시인은 생각합니다. 아, 내 마음속에 들끓는 욕망의 구더기 때도 저 푸른 콩잎을 깔면 다 죽지 않을까? 근데 그 푸른 콩잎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시인은 그 된장독, 세상이잖아요. 세상에 들끓는 구더기 떼를 봅니다. 근데 세상에 들끓는 그 구더기 떼, 된장독을 망치는 구더기 떼가 어디서 온 건가 했더니 결국은 나한테 왔더라 그 말이에요. <coughs> 내 탐욕과 내 욕망이 빚어낸 구더기 떼더라 그 말입니다. 그 구더기 떼가 세상을 어지럽히고 세상을 아주 이렇게 오염시키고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시인은 그 해답을 어디서 찾느냐? 내가 도덕적으로 깨끗해지고 내가 무슨 뭐 어떤, 어, 시, 어떤 깨달음을 얻고 이런 데서 찾는 게 아니라 그 욕망의 구더기를 걷어낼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뿐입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그 말씀한 예수뿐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뭘까요? 저는 십자가와 부활에서 그 해답을 찾았거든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기 때문에 도덕과 윤리적으로 살아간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사람은 다 이렇게 별로 변하지가 않습니다. 저나 여러분도 신앙생활 오래 했지만은 우리가 예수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극적인 변화를 가져야지 결심은 매양합니다만은 실제로 그 결심으로 돌아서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돌아섰다 하더라도 또다시 옛 삶의 관습으로 따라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닌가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좌절하고 날마다 정말 회개기도 하고 그러면서 사는 거죠. 여전히 내 안에 들끓는 이, 이 욕망의 구더기 떼를 간직한 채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 도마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그래요. 저나 여러분의 욕망의 구더기 떼를 다 걷어낼 것은 예수의 부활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세계가 있다는 것에 대한 인정이잖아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생명사건, 그 생명의 현장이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잖아요. 그리고 도마에게 말하듯이 안 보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 그것이 믿음이다. 그래서 믿음은 증명 가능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쩌면 부활절이 되면 저도 그렇지만 우리가 부활 사건에 대해서는 다 어물쩍 넘어가는지 몰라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부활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날에 우리가 부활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대해서는 그저 세상의 가르침과는 어긋나는 것 같고 설득이 안 되니까 그냥 어물쩍 넘어가는 겁니다. 맞습니다. 어쩌, 어떻게 보면 어물쩍 넘어가는 것이 맞는 일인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부활은 현실의 세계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설명이 불가능한 겁니다. 언어의 능력을 뛰어넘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것 침묵해야지요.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예수께서는 도마에게, 도마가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못 믿겠어요 라고 하니까 너 그렇다면 한번 만져볼래? 아닙니다. 저를 안 만져도 됩니다. 그럴 때의 도마에게 그래, 믿음이란 그런 거야. 보지 못한 것도 믿는 것이 믿음이야. 즉 이 말은 뒤집으면 내가 봐야만 하는 세계, 내가 경험할 수 있는 세계만이 진짜의 세계다라고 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생각의 관습을 깨트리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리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해도 우리 앞에 놓여진 현실 가운데 저나 여러분이 얼마나 매여 있습니까? 그 현실이 전부인 것처럼 보이죠. 아까 제가 서두에 도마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우리는 하늘에다가 궁궐을 지었습니다. 그저 옛 이야기를 잊고 그냥 코웃음 치고 말아요. 어쩌면 저나 여러분의 삶이 하늘의 궁궐을 짓는 삶인지도 모르는 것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 오해는 마십시오. 저 사람이 지금 내세에 무슨 하늘에 근사한 궁궐이 기다리고 있다는 건가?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무슨 아, 뭐 부흥사입니까? 부흥사들이 그냥 긍정의 이야기 또 뭐 어떤 소망의 이야기를 던져주면서 뭐 죽어 천국 가서 말이야 뭐 초가삼간에 살겠느냐고, 아니면 근사한 호텔 같은 맨션에 살겠느냐고, 개털 모자 쓰겠느냐고, 황금 모자 쓰겠느냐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그런 뜻이 아니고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결국은 믿음의 뿌리는 부활신앙에 내려야 되는데, 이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수준의 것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현실이니까. 그래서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주어진 숙제는 오늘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에 그 해답이 있어요. 오늘 도마에게 말합니다. 너는 보아야 믿느냐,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여러분 어떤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보아야 믿는 자의 길을 가시겠습니까? 보지 않고도 믿는 자의 길을 가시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뭐 마음 따라 달라질 일입니다만 성경은 네, 안 보고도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의 신앙의 숙제인 거죠. 저는 그래서 하여간 도마가 참 고맙습니다. 이런 질문을 해주고 아, 나 못 믿겠어요 하는 바람에 오늘 예수님의 이 위대하신 말씀, 안 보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는 오늘 이 신앙의 기가 막힌 가르침을 우리가 받게 되었잖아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경박한 호기심에 부응하는 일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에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오늘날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이냐면 그렇지가 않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일이니까. 그러나 저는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믿음 안에 사는 거고, 더 바라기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의 삶을 어떻게 하면 살아볼까를 고민한다는 거죠. 우리도 다 뭐 고민 중에 끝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지만 예, 고민하지 않는 자보다 부활의 삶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또 큰 은총이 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도마, 우리가 흔히 의심 많은 도마 뭐 이렇게 해서 도마에게 아주 얄궂은 어떤 프레임을 씌우기가 쉬운데 그러지 마시고 도마 덕분에 우리가 이 위대한 이야기를 알게 됐고 정말로 우리 주님의 천둥 같은 선언을 알게 됐다. 안 보고 믿는 자가 복되다 라고 하는 말씀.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여기에 여러분 두시고요. 경박한 세상의 호기심 혹은 어떤 그 나의 관심사보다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 순전한 믿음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는 열심이 결국 예수님의 부활 사건으로 나타난 거 아닙니까? 그 부활을 믿으면서 우리도 부활 생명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아, 그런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찬송가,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찬송가 이십삼 장 한번 불러볼까요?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우리 주님을 다 찬송하고 싶지만 결국은 찬송 못하잖아요. 아무리 얼마나 귀한 찬송입니까?
찬송가 이십삼 장 부르시고 어, 축복기도 나누십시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피로써 곧 정케 하셨네. 아멘. 네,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자비하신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늘도 주 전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고개 숙이며 주님 주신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여겨 받아 기뻐하는 도마와 같이 내가 보고서야 믿겠나이다 이 고백이 아니라 보지 않고도 믿는 자는 복이 있다는 주님의 말씀 따라 오늘도 그 믿음 그 신앙 위에 서서 우리 주님을 믿기를 소원하는 우리 예배하는 모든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족, 저들의 가정, 저들의 기도 제목 위에 하나님 사랑하시는 이 아름답고 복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